이 영상은 AI 기술을 활용해 만들어졌으며 방송에 앞서 주요 내용과 인터뷰 정보를 안내드립니다. 이 영상은 한국과 튀르키예 정상이 방산 원전 바이오 등 전략 협력을 강화한 정상회담에 대한 뉴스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레젭 타입 에르도안 튀르키예 대통령의 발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신경은 앵커.
튀르키예를 국빈 방문한 이재명 대통령이 에르도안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진행했습니다. 두 정상은 원전과 방산, 바이오 등의 분야에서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최영은 기자입니다.
최영은 기자.
이재명 대통령이 탄 승용차가 기마대의 호위를 받으며 튀르키예 대통령궁에 도착합니다. 레젭 타입 에르도안 대통령이 이 대통령을 직접 맞이하고 대통령궁에는 애국가가 울려 퍼집니다. 의장대 사열을 받은 이 대통령은 튀르키예어로 인사를 건넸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안녕하십니까, 군인 여러분.
최영은 기자.
곧이어 열린 한-튀르키예 정상회담에서 이 대통령은 형제의 나라인 튀르키예와 전략적 협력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구체적으로 방산과 원전, 인프라, 바이오 등에서 협력을 강화하기로 하고 실질적 이행 상황을 점검하기 위해 10년 만에 양국의 경제공동위원회도 재개하기로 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양국 간의 우정과 이를 기반으로 하는 전략적 협력이 날로 강화되어 미래 세대까지 든든하게 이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하게 됐습니다.
최영은 기자.
두 정상은 참전용사 가족과 후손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기로 하는 한편 한반도 문제, 중동 정세 등에 대해서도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눴습니다.
레젭 타입 에르도안 튀르키예 대통령.
Suriye, Gazze ve Ukrayna'nın yeniden imarı dahil Irak, Afrika ve Orta Asya gibi farklı coğrafyalarda da birlikte çalışabileceğimizi düşünüyoruz.
시리아, 가자, 우크라이나의 재건은 물론 이라크, 아프리카, 중앙아시아 등 여러 지역에서도 협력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최영은 기자.
이 밖에도 문화, 인적 교류 활성화에 대해서도 의견을 모았습니다. 정상회담은 103분간 이어졌고 회담을 계기로 양국 전략적 동반자 관계에 관한 공동성명이 채택됐습니다. KTV 최영은입니다.